안녕하세요. 합동군사대학교 명예교수 김경호 변호사입니다. 오늘은 지난주 금요일 날 자신의 징계에 대해서 억울함을 호소하고 행정소송을 선임했던 A장교에 대해서 이야기하려고 하는데요. A장교는 원심 징계에서 정직을 받았습니다. 품위유지 의무 위반, 언어폭력과 기타 네 가지 비위사실, 총 다섯 가지 비위사실로 정직을 받았는데요. 부하 장교와의 관계에서 소위 필승 선빵이라는 얘기가 있습니다. 양측이 모두 징계 사유가 있는데 먼저 선빵, 진정을 함으로써 징계를 받게 한다. 뭐 이런 상황으로 파악이 됐는데요. 다만 그 부하 장교는 비슷한 처지의 다른 부하 장교의 목격자 진술을 확보하고 있는 상황이었는데요. 여기서 핵심은 그 비위 사실에 대해서 객관적인 증거가 있는지, 그리고 그 목격자 진술이 어디까지 그 비위 사실에 대해서 증거가 되는지, 해당 증거, 그리고 해당 증거에 대해서 탄핵할 증거가 있는지, 그리고 하급자의 비위 사실과 이번 비위 사실 간에 어떤 연관성이 있는지 등 증거에 대한 면밀한 검토가 핵심이었는데요. A장교는 평소에 친하게 지내는 법무관 중령에게 이것에 대해서 은밀하게 조언을 구해 해당 법무관 중령은 견책 정도 수준입니다. 시원시원하게 이야기를 해줬죠. 거기까지는 좋습니다. 그리고 A장교는 그것을 철석같이 믿은 겁니다. 그러나 요즘 세상은 다른 군법무관 징계 사건의 증거에 대해서 예전처럼 그렇게 쉽게 접근할 수도 없을 뿐더러 접근할 수 있는 않은 징계 장교라 하더라도 사안 자체가 견책을 넘어서는 수준의 내용이었습니다. 아니나 다를까 원심 징계에서는 정직이 나왔고, 이에 대해서 A장교는 자신의 주장에 대해서 전혀 받아들이지 않은 원심 징계에 대해서 억울함을 가졌죠. 그래서 항고하기로 했고, 이 항고를 할 때에는 자신의 억울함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낱낱이 주장하기 위해서 본 변호인이 생각났다는 겁니다. 육군대학에서 강의를 했던 본 변호인이 생각이 났고, 그래서 주변 군 법무관들에게 그 의견을 구했답니다. 그랬더니 법무관들이 하나같이 하는 말이, 김경호 변호사는 군 법무관들하고 대립적 관계라 비추입니다. A 장교는 그걸 또 철석같이 믿었답니다. 그래서 현역 법무관들이 추천하는 군법무관 출신 변호사를 선임하게 된 거죠. 그런데 항고에서 역시 기각이 됐고, 그리고 억울하다고 본 변호인을 찾아온 겁니다. 본 변호인은 이 사건을 해, 파악하기 위해서 관련 자료를 요구했고, 그중에 변호인 의견서를 저에게 보여준 겁니다. 보통 변호인 의견서에는 그 사건의 정황, 경위, 그리고 이 사건의 다툴 내용에 대한, 억울한 내용에 대한 본문 내용, 그리고 정상관계, 참작할 만한 사유, 보통 이런 구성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 의견서는 앞부분에 이 사건의 정황, 경위를 장황하게 쓰고 몸통이 없습니다. 그냥 바로 정상관계, 정상참작 사유로 넘어간 겁니다. 소위 말해서 앙꼬 없는 찐빵이죠. 지금 A 장교는 자신의 억울함을 다투겠다고 했고, 그렇다면 반드시 모든 징계 장교를, 모든 징계 기록을 구한 다음에 해당 진술을 꼼꼼하게 분석하고 비교해서 모순은 없는지, 그리고 우리 측 탄핵 증거는 무엇을 제출할 수 있는지에 대한 그런 노력, 이 부분이 실은 변호사의 실력이고 변호사 의견서의 핵심인데 이게 통째로 없는 겁니다. 그리고 바로 정상 참작 사유만 적어서 소위 말해서 읍소형 의견서였다는 거죠. 이걸 가지고 자신의 억울함을 다투겠다 이러고 들어간 거죠. 씨알도 먹히지 않을 전략이었다는 거죠. 해당 군법무가 주신 변호사는 잘 아는 사람이었고 평소 괜찮은 사람이라고 생각했는데 법조인은 그 글이 그 사람입니다. 허술하기 짝이 없었죠. 결국 이 장교의 얘기를 들으면서 느낀 거는 평소 친하게 지냈던 현역 장교들의 은밀한 조언을 들었는데 오히려 그 은밀한 조언 때문에 원심 징계 때에 털썩같이 믿어서 정직이 나왔고 항고할 때에도 제대로 다툴 기회를 잃었다. 뭐 이런 억울함을 이야기한 거죠. 본 변호인은 지금도 현직 법무관들 중에 김경호 변호사는 법무관들과 대립하는 관계이기 때문에 비추입니다. 이렇게 말하는 현직 법무관들, 그리고 그들이 연결시켜줬는데 정말 중요한 해당 기록을 모두 확보하고 해당 진술을 하나하나 다 읽어서 그래서 분석하고 비교하고 모순을 찾아내고 하는 그런 실력이 없는 변호사들 때문에 구 년이 되었지만 지금도 군사건 전문 변호사로 아직도 남아있는 이유인 것입니다. 오늘은 A 장교를 통해서 평소 이런 이야기들을 많이 들었지만 영상으로 꼭 남겨두고 싶어서 이번 영상을 제작하게 됐습니다. 이상 합동군사대학교 명예교수 김경호 변호사였습니다.